안녕하세요. 저희 부부는 서울에 살고 있고 올해 만 육십이 세가 됩니다. 남편이 천구백오십구 년 십일월생이니까 올해 십이월부터 노령연금을 받을 수 있겠네요. 지난 이십 년간 국민연금을 납부해서 노령연금을 월 백만 원 정도 받을 수 있는데 남편이 아직 오 년 정도는 더 일을 하겠다고 합니다. 건강이 걱정이지만 노후 준비도 덜 됐고 아직 돈 들어갈 데가 많아서 그렇게 하기로 했는데 얼마 전 뉴스를 보니까 노령연금 백만 원을 오 년 연기해서 받으면 백삼십육만 원을 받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오 년 정도 더 일을 한다면 뭐 생활비는 그럭저럭 충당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음, 오 년 연기연금 신청해서 월 삼십육만 원씩 더 받는 것이 좋을지 고민입니다. 알베르토 쌤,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안녕하셨습니까? 행복한 인생 이막 알베르토입니다. 국민연금공단의 자료에 따르면 오늘 의뢰인의 경우처럼 노령연금, 즉 국민연금을 최장 오 년 연기해서 받는 연기 노령연금을 신청하시는 분들이 최근 오 년간 매년 일만 명씩 증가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물론 연기연금을 신청하면 매년 칠 점 이 퍼센트씩 연금액이 늘어나니까 좋아 보이지만 그렇다고 꼭 장점만 있을까요? 오늘은 도대체 어떤 분들이 연기 노령연금을 신청해야 좋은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노령연금은 무엇일까요? 국민연금과 같은 말일까요? 네, 노령연금은 국민연금을 십 년 이상 납부한 사람이 연금 수령액이 되었을 때 받을 수 있는 것이므로 같은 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천이십일 년 현재 노령연금이 시작되는 연령을 알아보겠습니다. 오십칠 년생에서 육십 년생까지는 만 육십이 세, 육십일 년생에서 육십사 년생까지는 만 육십삼 세, 육십오 년생에서 육십팔 년생까지는 만 육십사 세, 육십구 년생 이후는 만 육십오 세인데요. 오늘 의뢰인께서는 오십구 년생이시니까 만 육십이 세, 즉 올해부터 노령연금 수급 대상이 되십니다.
다음은 연기 노령연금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연기연금은 연금 수급 시기를 최장 오 년까지 연기할 수 있는데요. 연기한 만큼 연금 수령액이 증가하게 됩니다. 결국 늦게 받을수록 기본 연금액의 연 칠 점 이 퍼센트, 월 영 점 육 퍼센트씩 증액되는 것입니다. 표를 보시면 오늘 의뢰인처럼 천구백오십구 년생인 경우 올해 노령연금을 받으시면 기본연금액 백만 원, 일 년 연기해서 이천이십이 년에 받으시면 백칠만 이천 원, 이 년 연기 백십사만 사천 원, 삼 년 연기 백이십일만 육천 원, 사 년 연기 백이십팔만 팔천 원, 오 년을 연기하면 백삼십육만 원을 받으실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럼 오 년 연기연금 신청하면 오 년 후부터 백삼십육만 원을 평생 받을 수 있는 건가요?
네, 연기연금은 단계별 증액이 아니므로 오 년 후인 이천이십육 년부터 평생 백삼십육만 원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혹시 노령연금 백만 원 중에서 오십만 원은 올해부터 받고 오십만 원은 오 년 연기해서 받을 수도 있나요?
네, 분할 신청도 가능합니다. 연기 노령연금은 연기 신청하는 비율을 오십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까지 선택해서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간에 비율 변경은 불가합니다.
그렇군요. 그러면 오 년 연기연금을 신청했다가 갑자기 생활이 어려워지면 중간에 해지할 수 있나요?
네, 중간에 언제든지 연기연금을 해지하고 재지급 받으실 수 있습니다. 만일 연기연금을 오 년 신청했는데 이 년이 지난 시점에 생활이 어려워져서 해지하고 재지급 받으신다면 기본연금액 백만 원에 칠 점 이 퍼센트 곱하기 이 년, 십사 점 사 퍼센트를 더한 백십사만 사천 원을 평생 받으시게 됩니다.
그럼 만약에 연기연금을 받다가 남편의 유족연금을 신청하게 되면 백만 원 기준인가요? 백삼십육만 원 기준인가요?
의뢰인의 경우 이십 년 이상 국민연금에 가입하셨으므로 유족연금은 육십 퍼센트를 받으실 수 있는데요. 오 년 연기연금 백삼십육만 원에 대한 육십 퍼센트인 팔십이만 원이 아니라 기본 노령연금액 백만 원에 대한 육십 퍼센트인 육십만 원을 받게 되십니다. 즉, 노령연금을 연기해도 유족연금은 늘어나지 않습니다.
그러면 기초연금과의 연계감액은 백만 원 기준인가요? 백삼십육만 원 기준인가요?
네, 국민연금과 기초연금과의 연계 감액은 연기연금 백삼십육만 원 기준입니다. 따라서 노령연금 백만 원일 경우 기초연금이 약 구만 육천 원 정도 감액된다고 볼 때 연기노령연금은 백삼십육만 원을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기초연금은 약 십삼만 원 정도 감액됩니다. 즉 기초연금이 삼, 사만 원 정도 더 깎인다고 보시면 됩니다.
음, 그렇다면 올해 육십이 세에 노령연금을 받는 것과 오 년 연기연금을 신청해서 육십칠 세에 받는 것을 비교하면 도대체 몇 살까지 살아야 연기연금을 더 받게 되는 건가요?
네, 연기연금은 일 년을 연기하든 오 년을 연기하든 똑같이 연기연금을 처음 받은 달로부터 백육십칠 개월, 즉 십삼 년 십일 개월째부터 연기연금의 총수령액이 노령연금 총수령액을 넘어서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의뢰인의 경우 천구백오십구 년 십일월 생이시니까 육십이 세인 올해 십이월부터 노령연금을 받으실 수 있고 오 년 연기연금을 신청하면 육십칠 세인 이천이십육 년 십이월 연기연금이 시작됩니다. 따라서 연기연금의 총수령액이 플러스가 되는 손익분기 연령은 연기연금을 처음 받은 이천이십육 년 십이월로부터 십삼 년 십일 개월 뒤인 이천사십 년 시월부터 플러스가 되는 것입니다. 이천사십 년이면 의뢰인께서 만 팔십 세가 되시네요.
아이고, 오래 살아야 되겠네요. 연기연금 신청하면 무조건 좋은 줄만 알았는데 오늘 알베르토 쌤 설명 듣고 나니까 좀 더 신중하게 결정해야겠어요. 오늘 자세한 설명 너무 고맙습니다.
마지막으로 어떤 분들이 연기연금을 신청해야 좋은지 핵심 포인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노령연금 시작 시점에 소득이 많아서 재직자 노령연금 감액에 해당되시는 분, 즉 의뢰인처럼 육십이 세에 노령연금이 시작되는데 아직 근로소득과 사업소득이 많아서 오 년간 국민연금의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감액하는 재직자 노령연금 감액 대상자시라면 연기연금을 신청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노령연금을 받지 않아도 생활비 걱정이 없고 받아도 특별한 투자처가 없으신 분, 은퇴 후 매년 칠 점 이 퍼센트의 수익을 평생 안전하게 본다는 것은 쉽지 않은 일입니다. 꽤 괜찮은 투자죠.
셋째, 만 팔십 세 이상 살 자신이 있으신 분. 요즘 같은 백 세 시대에 그리 어렵지 않아 보이지만 이천십구 년 십이월 기준 우리나라의 기대 수명이 남자 팔십 점 삼 세, 여자 팔십육 점 삼 세인 것을 감안한다면 그리 쉬운 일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 넷째, 어차피 재산이 많아서 기초연금 수급을 포기하신 분. 연기연금을 신청하면 최대 삼십육 퍼센트 증액되는 만큼 기초연금도 더 깎이게 되는데요. 어차피 기초연금을 못 받으시는 분이라면 얼마가 깎이든 상관이 없겠죠. 오늘은 연기연금의 장단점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조기연금, 노령연금, 연기연금 모두가 개인의 상황에 맞는 선택을 하는 것이지만 결국 저소득층은 조기연금을, 고소득층은 연기연금을 신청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부동산 양극화에 이어 결국 노령연금에도 양극화가 심화되고 있는 상황인 것입니다. 생활비 빠듯한 사람은 당겨받아서 덜 타고, 생활비 넉넉한 사람은 밀어받아서 더 타고, 연금 운영을 하려면 기본 원칙이 있겠지만 연금 양극화를 해결할 시원한 방법은 없을까요? 오늘도 알베르토가 여러분의 행복한 인생 이막을 응원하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과 공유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